2025년 7월 18일 제29과 속회공과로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조용한 기도하시면서 예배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찬송가 285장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찬양 드리시고 예배를 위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맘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마음 다 바쳐서 영광의 주 늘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맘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지난 주간도 우리를 세상 가운데서 구원받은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또 이렇게 우리 부천광림교회 한 속회된 자들로서 모여서 이 시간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올 한 해 동안 우리 하나 되게 하셨사오니 이렇게 모일 때마다 하나님의 큰 은혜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모이는 그곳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심으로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과 같은 귀하고 복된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는 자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부천광림교회 안에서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자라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 하여 주시옵시고 저 천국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우리 신앙인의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주님 날마다 날마다 은혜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부천광림교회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으로 날마다 주님의 뜻 가운데 주님의 사명 가운데 세움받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복음 들고 나아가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의 부흥을 이뤄가는 우리 부천광림교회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끌어가는 담임 목사님에게도 함께하여 주시어서 늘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말씀 증거하실 때마다 하나님의 큰 은혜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또 우리 목사님의 말씀을 통하여 심겨지는 그 자리 자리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임하고 또 주님 앞에 기적을 체험함으로 간증하는 복된 자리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속회들 올 한 해도 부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각 교구, 지구, 속회, 우리 모든 가정들이 연합하게 될 때에 우리 부천광림교회를 이뤄가게 될 줄 믿사오니 올 한 해도 모이게 힘쓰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흩어져서는 각자의 자리에서 주님의 나라를 이뤄가는 그리고 주님의 명령을 실천하는 귀하고 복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더운 절기 가운데 지나고 있습니다. 또 이번 주간에는 또 이렇게 주님 우리에게 시원한 단비로 주님 시원함을 허락해 주시고 계시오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절기 가운데 이 여름을 은혜 가운데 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주신 이 하반기에도 하나님의 큰 은혜가 이루어지는 우리 부천광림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 학교를 위하여 기도하오니 우리 지난 주일부터 시작된 우리 여름 성경학교와 우리 여름 수련회 은혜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어서 우리 이번 주 금요일부터 있을 우리 여름 수련회와 또 토요일에 있을 주일에 있을 우리 여름 성경학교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의 복된 인도하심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성경학교 주제가 믿음으로입니다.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세움받게 하여 주시어서 주님 앞에 믿음을 세워가는 이 시대의 믿음을 전하는 귀하고 복된 우리의 자녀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찬양하며 기도합니다. 또한 말씀 듣고자 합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가 붙드는 말씀 가운데 역사해 주셔서 우리를 말씀의 반석에 세워 주시옵시고 온전히 남은 한 주간도 은혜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며 또한 우리가 속회로 모일 때마다 하나님의 큰 은혜 가운데 이 땅 가운데 역사를 세워가는 귀한 우리 모든 속회들 될 수 있도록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끌어가는 우리 모든 지구장님들, 속장님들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모두가 함께할 때 하나님의 큰 은혜가 또한 넘치는 이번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이 모든 예배 끝까지 인도해 주실 줄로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에베소서 4장 17절 말씀부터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같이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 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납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새 사람을 입으라. 말씀 나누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구원의 확신을 가진 사람이 거듭난 사람입니다. 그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가치관, 새로운 삶의 목표를 가지고 새로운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거듭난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첫째, 옛 사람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 거듭나기 이전의 삶은 죄의 지배를 받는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에서 벗어나 있었습니다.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하고 죄를 지어도 감각이 없었습니다. 죄가 죄인 줄 모른 채 방탕함과 욕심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 거듭난 후로는 더 이상 어둠의 자녀가 아니라 빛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죄 가운데 살았던 옛 생활을 청산하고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사는 자녀가 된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의 삶과 이후의 삶은 달라야만 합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의로움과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둘째, 말과 마음이 거룩해져야 합니다. 거듭난 사람은 삶의 모습이 거룩해야 합니다. 먼저 말이 거룩해야 합니다. 말은 인격을 비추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선한 인격에서 악한 말이 나올 수 없듯이 예수님 안에서 변화된 사람의 언어는 거룩함으로 채워져야 합니다. 거짓을 버리고 언제나 참된 것을 말해야 합니다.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필요한 선한 말을 해야 합니다. 또한 마음이 거룩해야 합니다. 부정적인 감정, 악독과 노함과 시기와 질투를 악의와 함께 버리고 긍정적인 마음과 선하고 기쁜 마음으로 삶을 채워 나가야 합니다. 사람은 말과 감정의 지배를 받습니다. 우리도 거듭난 사람답게 거룩한 말과 선한 마음으로 삶의 태도와 습관이 변화되어야 합니다. 셋째, 행함이 거룩해져야 합니다. 한국교회는 1903년 원산 대부흥운동과 1907년 평양 대부흥운동을 거치면서 전국적으로 성령 체험과 거듭남의 역사를 경험했습니다. 교인들은 옛 사람의 삶을 버리고 거룩하고 새로운 삶을 실천해 나갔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이기 전에는 전혀 죄로 여기지 않던 풍속이나 관습을 버리기 시작했습니다. 첩을 내보내고 노비를 해방하여 풀어주고 제사를 폐하고 허례와 허식으로 남아있던 구습을 타파했습니다. 한국 교회와 선교사들은 적극적인 금주, 금연운동을 펼쳐서 성도들이 절제와 성결의 삶을 살도록 일깨웠습니다. 거룩한 삶으로의 변화는 작은 것을 실천하는 일에서 출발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시작할 시간은 바로 지금이어야 합니다. 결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거듭나고 거룩해진 우리는 계속해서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 애써야 합니다. 예수를 만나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에게도 여전히 옛 성품과 습관이 남아있을 수 있는 까닭입니다. 그러므로 내 힘과 능력을 의심하지 말고 오직 성령의 도우심을 소망하며 간구해야 합니다. 그분이 우리의 말과 마음과 행함을 거룩함으로 이끄실 것입니다. 아멘. 말씀 행하기입니다. 묵상 질문입니다. 벗어버려야 할 옛사람의 모습은 어떤 것입니까? 거듭난 후 나의 언어 습관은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새 사람으로 거듭난 후 어떤 것들을 실천에 옮겼습니까? 삶에 적용하기입니다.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을 나누고 실천해 봅시다. 아멘.
이 시간은 헌금 드리는 시간입니다. 찬송가 286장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찬양 드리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드리겠습니다. 예물 드리기에 앞서 중보 기도의 제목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건강한 교회와 행복한 가정을 위해 기도합시다. 나라와 민족, 담임 목사님과 교회, 선교사와 선교지, 속회원, 전도 대상자 등 서로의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함께 기도합시다. 금주의 부천광림교회 중보 기도 제목입니다. 고명숙 집사님, 남편 한양수 집사가 건강하게 하시고 주의 전을 출입할 때마다 기쁨과 평강이 넘치게 하여 주소서. 유은희 집사님, 사업장 소연 테이블이 인테리어를 끝내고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인도하심 가운데 번성하고 지경이 넓어지게 하여 주소서. 김경예 권사님, 장막을 이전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온 가족이 믿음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소서. 남상훈 성도님, 아들 남희재 11일 뇌혈관 조영술 검사를 했고 17일 목요일 수술 예정입니다. 치료에 주님께서 수술 잘 마치고 회복되게 하여 주소서. 고수연 성도, 아들 손예준이 태어나 1년 동안 건강하게 자라서 첫 생일을 맞이하게 하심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늘 믿음의 반석에 서는 가정 되게 하소서. 유고목 집사님, 건강 회복시켜 주소서. 기도의 제목 나누어 주셨습니다. 찬송가 286장입니다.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늘 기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마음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소원 다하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참 평안을 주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마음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정결케 하시고 은혜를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마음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길 인도하시고 주 성령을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마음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주간에도 주님 우리를 세상 가운데서 지켜주시고 우리를 이렇게 속회로 모여 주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복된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새 사람을 입으라는 주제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사오니 우리의 삶이 늘 주님 앞에 새로워지고 있는지 늘 거듭나고 있는지 깨닫는 귀하고 복된 인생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천국에 가는 그날까지 우리가 날마다 우리를 쳐서 새롭게 하고 또 새롭게 하는 인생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의 은혜의 감격 속에 날마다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주신 복음 들고 나아가 우리가 주님 앞에 변화받고 구원받은 것처럼 세상을 변화시켜가는 역사의 주인공들 될 수 있도록 은혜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부천광림교회가 이러한 역사를 세워가는 교회 되길 원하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이 뜻을 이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는 우리의 힘으로는 간구할 수 없사오니 주님 우리 교회 올해 표와 같이 성령 충만한 교회 되어져서 이 사명을 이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한 성령의 그 충만한 역사로 초대교회가 날마다 그 사명 감당했던 것처럼 우리도 이 시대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통하여 날마다 사명 감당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사명을 앞에서 이끌어 가시는 이한배 담임 목사님, 올해도 주님 함께하여 주시어서 이제 전반기의 모든 목회 주님 함께하신 것처럼 하반기에도 함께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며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드리는 목양사역을 감당하는 우리 목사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날마다 그 말씀 들고 서실 때마다 그 말씀에 성령님 기름 부어 주시옵시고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의 은혜 가운데 말씀 증거하실 때 그 말씀이 살아 운동력 있어 심겨지는 모든 곳에서 30배, 60배, 100배로 열매 맺어지는 귀하고 복된 말씀 선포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가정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모든 우리 성도님들의 사업장이 다시 한번 더 이 땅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이 시기 가운데서도 일어나는 역사를 맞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목사님의 모든 목양사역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사 이제 특별히 주님 하반기에는 주님 또한 학교에서 주님 학생들을 가르치는 귀한 사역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주님 은혜 가운데 준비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가르치고 주님 저들과 만날 때 하나님의 귀한 역사가 저들에게 이어지는 귀하고 복된 시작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 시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사 우리 성도님들 모든 상황 주님 앞에 맡기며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상 가운데서 늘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질병 가운데 주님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주님 치료의 광선을 비춰주시옵시고 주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어서 깨끗이 치료받고 주님 앞에 나와 기쁨으로 예배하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리고 세상을 향해 간증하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수술을 앞두고 있는 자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어서 주님께서 수술하여 주심으로, 주님께서 친히 집도해 주심으로 깨끗이 치료받고 나와 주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주님 저들의 모든 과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회복하는 과정에도 주님 역사하여 주시어 깨끗이 치료받고 회복되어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세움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간구하옵기는 우리 이번 주에 있을 우리 여름 성경학교 주님 앞에 맡겨드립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좋은 일기 가운데 함께해 주시옵시고 우리 모두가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며 주님 이 여름 성경학교를 지나고 있사오니 참여하는 우리의 자녀들 변화받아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 가운데 믿음으로 비전 세워 온전히 주님의 저들의 인생을 주님 세워 앞에 나가는 우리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남은 한 주간을 살아가고자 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남은 주간도 주님과 동행하게 될 때 에녹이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기뻐하며 살아갔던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의 삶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은 순서를 따라 주님 앞에 예물 드렸사오니 바쳐진 예물 주님 기쁘게 흠향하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하나님 앞에 향내나는 귀한 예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모든 것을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